국내 대표 초밥 뷔페 브랜드 쿠우쿠우가 사월 구일 분당구 구미동에 새로운 매장을 오픈했습니다. 분당은 경기도 내에서도 높은 소비력과 유동 인구를 자랑하는 지역. 이 중에서도 젊은 층부터 가족 단위 방문객까지 다양한 고객층이 찾는 hot place, 월드쇼핑 씨지브이에 쿠우쿠우 분당점이 상륙했습니다. 이번 분당점은 오백육십일 평 규모의 넓은 공간과 세련된 인테리어로 꾸며졌는데요. 약 백이십여 가지의 메뉴를 선보이며 신선한 초밥과 롤, 한식, 중식, 양식, BBQ, 디저트와 아이스크림 같은 후식까지 다채로운 음식을 맛볼 수 있습니다.
지금 초대형 매장으로 육백 평 지금 입점하고 있는데요. 그 무엇보다도 그 저희가 분당에서 매장이 한 군데라 좀 더 저희가 맛있는 음식으로 우리 많은 분들에게 좋은 명소가 될 수 있도록 우리가 노력하는 매장이 되겠습니다.
또한 돌잔치나 각종 행사, 단체 모임도 가능한 넓고 쾌적한 프라이빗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 직장인들의 회식 및 다양한 모임 장소로도 적합합니다.
다른 쿠우쿠우들보다 좀 더 럭셔리하고 좀 더 특별한 쿠우쿠우로 이끌어 나갈 계획입니다. 많은 방문 부탁드릴게요.
다채롭고 건강한 메뉴를 통해 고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쿠우쿠우. 쿠우쿠우의 정직, 친절, 청결 경영 철학을 바탕으로 고객 맞춤형 서비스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. 기업뉴스TV 권순입니다.